구독 구독 미.
아니면 일로 가야 되나 이렇게? 예! 아, 깜짝이야. 아, 놀랬잖아. 근데 내가 이거 여기 빨리 와서 여기를 빨리 뒤져갖고 이 뭘 찾아야 되는 거야. 자, 이 녀석. 없잖아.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이게 시간이 다 되면 쓱 나타나. 아, 이거 못 깨겠는데 이거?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지. 이 오엠알이 맞나? 이게 맞나? 이게 아니야. 아씨, 생긴 건 이 카드인데. 아, 망했다 이것도. 씨. 이거 맞는데? 어, 됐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녕? 이렇게 나가는 거지. 됐다. 오엠알 카드가 맞았어. 답은 오엠알이다. 역시 답은 오엠알이었어. 어이구, 내 그림자를 보고 깜짝 놀래게 만드네. 아. 어, 이 문이 열렸네요. 오, 오엠알을 하니까 이게 열렸어. 역시 답은 오엠알이다. 아니, 이거 길이 좀 뭔가 이상해. 아, 그래도 나름 세이브 포인트가 있네요. 아직 녀석의 실루엣과 손밖에 못 봤죠, 우리가? 음. 그러니까 그걸 노린 거 아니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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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들어가면 안 되게 생겼는데 이거? 이렇게 가야 되나? 숨어서 약간 뭔가 톡 하고 나올 것 같은 느낌이지 왜? 아우 씨. 아 제발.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여기 아니구나. 왠지 돌려야 될 것 같죠? 왜? 응? 돌리는 거 맞는 것 같은데? 뭐야? 예. 어? 뭐야? 아, 여기 문이 있구나. 자, 일로 들어가서 내려가는 데는 막혀 있었어. 저 상자가 안 움직이더라고요. 어, 내려가는 길이다. 여기 엘베를 타고, 아이고, 아, 여기 있구나. 자, 엘베 좀 타고 갑시다. 아, 아, 내려갈래, 빨리. 빨리 내려갈래. 아, 올라가는 거야? 맞나?
오, 여기 우선 바로 내려. 오, 왜? 뭔데? 오, 여기 떨어질 뻔했어. 어? 우선 숨어. 이렇게 숨어. 음, 안녕. 어, 빨리 다시. 야! 왜, 왜, 왜? 어딘데? 음, 이제 어디로? 아까 갔던 길로 다시. 아까 갔던 길로 가는 게 좀 별론데? 우리 또 이제 되돌아가는 길 별로 안 좋아하죠? 우리 또 이런 어드벤처 게임을 하-, 즐기는 사람들은 갔던 길 가는 걸 참 안 좋아합니다. 특히 데드 스페이스나 혹은 아! 아, 군주님 그거 너무 무서워요. 이쪽 가서 뭔가를 하고 다시 와야 되나 봐요. 근데 알지만 알지만 무섭다. 응? 응. 응. 여기까지 왔어. 이, 확 던지면 어떻게 돼? 걔한테? 아, 어, 깜짝이야, 임마. 갈게. 이. 아, 여기까진 괜찮아. 아까 거기가 조금 이렇게 되게 뺑글뺑글 도는 것 같아. 그러니까 거의 병원 수준이에요, 여기. 어? 뭐야, 다시 왔어. 이상한데? 왜야? 왜? 가지마? 아, 꺼지지도 않아.
아이씨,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왠지 올 것 같은데? 한 바퀴 가지고 노는데 완전 나를? 이리 봐.
뭐야? 일로 가야 돼? 일로 가봅시다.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 뭔가, 어, 이거 뭔가 빠져나가는 그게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길이 없죠, 여기? 어? 반대쪽이 맞았어. 예.
뭔가 피티스러운데 이거? 다시 뒤로 가봐. 어, 길도 넓어졌어. 어, 어, 문이 생겼어. 씨. 어. 오, 와우. 잠깐만. 턴. 잠깐만요. 어, 뭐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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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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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해, 이거. 어, 어, 뭐야, 뭐야. 어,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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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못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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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이제 나갈 수 있나 보다. 이제 나갈 수 있나 봐. 와우. 와우, 이거 나 풀 게임은 못 하겠는데? 어? 아, 아우, 씨. 갑자기 오리, 오리걸음을 하고 있어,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아, 뭐야? 아! 왜? 어? 아, 이거 백 퍼센트 느낌 안 좋다, 이거. 방법이 없는데? 야, 이거 막어. 이걸로 막어. 야! 아! 어, 쉣! 뒤에 없어졌어. 저기로 가야 되나? 어? 어디야? 아, 나 여기서 끝나나 봐! 어디야? 여기서 끝나나 봐! 아! 아! 아!
<laughs> 아, 오, 땀 젖은 거 봐. 와, 긴장해서. 아, 예. 아, 데모치고는 되게 완성도 있었다. 아, 자, 그래서 이렇게 샤, 샤타, 샤티드, 샤티드 라이트 플레이 해보았습니다. 우리, 자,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드립니다.